나는 지금 헤엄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여어득수. 물고기가 물을 만난 것처럼 자신에게 맞는 환경을 만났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이 말을 행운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어울림과 때의 이야기입니다. 물고기는 물이 있어야 힘을 쓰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직 자기 물을 만나지 못했을 뿐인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 하나. 물은 가만히 기다린다고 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도 멈춰 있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관찰하고 움직이고 변화에 대응하는 사람에게 물이 찾아옵니다. 이제 물을 탓하기 전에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나는 지금 헤엄칠 준비가 되어 있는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